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옆 사람 보시면서 잘 오셨습니다랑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한 번씩 인사해 주실까요? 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아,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겪게 되죠. 그러면서 때로는 어, 내가 원하는 대로 잘 되지 않을 때는 낙담도 하게 돼요. 여러분 그 저도 예전에 지금도 자, 요요가 와서 다시 이제 불어났지만 좀 이렇게 날씬했을 때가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제 처음엔 대학 때까지는 굉장히 날씬했거든요. 막 육십삼 킬로그램 막 이랬어요. 그래가지고 여기도 막 여기 이렇게 볼도 없고 배도 없고 완전 역삼각형의 몸에 아주 멋있었습니다. 근데 <laughs> 어 이제 군대를 가고 군대에서 제가 군종병이었거든요. 군종병이면 이제 뭘 관리하냐면 초코파이랑 이제 오이에스 뭐 이런 거 관리해요. 그리고 커피, 캔커피 관리하는데 제가 이등병인데 가서 제가 관리하잖아요. 그런데 항상 유혹에 빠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이등병인데 내가 이등병에서 누릴 수 없는 이 초코파이 한 상자를 <laughs> 내가 거기서 맨날 까먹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매일 가가지고 매일매일 까먹어요. 그래가지고 육십삼 킬로그램 때 이제 군대에 가서 군대에서 칠십삼 킬로그램가 됐습니다. 십 킬로그램가 쪘죠. 그래서 군복 처음 맞, 이제 줬던 거에 막 안 맞기 시작하고 막 배가 막 나오기 시작해요. 근데 여기서 더 문제는 결혼하고 나서 십 킬로그램 이상이 더 찐 겁니다. 그러니까 군대 가기 전부터 시작해서 결혼하고 결혼 생활 이제 하면서 이십 킬로그램 이상이 찐 거예요. 이십 킬로그램 이상 쪘는데 몸이 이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옷도 맞는 것도 별로 없고, 그러니까 계속 사기도 그렇고, 그래서 내가 몸을 이제 빼서 맞는 그냥 옷을 입어야겠다 생각해서 살을 좀 뺐었어요. 그래서 살을 많이 뺐었거든요. 그래서 한 제가 삼 년 전에 살 뺐었나요? 삼 년 전에 열심히 해가지고 두 달에 십사 킬로그램인가를 뺐어요. 두 달 반에. 어, 피, 피를 깎는, 아, 뼈를 깎는, 피를 깎는 아니죠. 뼈를 깎는 고통을 제가, 어, 그때 경험했었는데, 진짜 이 다이어, 다이어트라는 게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많은 그 먹을거리 유혹에서도 내가 떨쳐나야 되고, 그리고 항상 진짜 두 달 반 동안 항상 배고파요. 일어나도 배고프고, 잘 때도 배고프고, 자는 중간에도 배가 고픈 것 같아요. 항상 배고파요. 근데 이제 십사 킬로그램를 뺐는데, 그리고 나서 내가 제가 어디에서 그런 정보를 들었는지 육 개월 동안 이 몸무게를 유지하면 그 몸무게는 이제 당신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제가 육 개월 동안 그 몸무게를 유지했어요. 육 개월이 지나니까 이 몸무게는 어떻게 된 거예요? 그 말처럼 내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마음이 조금 놓이기 시작했어요. <laughs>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먹는데 맛있는 음식은 그래 이거 하나 정도는 괜찮겠지 하고 더 하나씩 하나씩 이제 더 먹었어요. 그러면서 위는 늘어났고 기초대사량은 더 떨어지면서 전보다 적은 약을 먹은 것 같은데도 더 살이 찌기 시작해요.
그럼 살이 막 불어나면서 제가 처음에 살을 빼기, 뺄 때 그 몸무게 구십 킬로그램였거든요. 구십 킬로그램부터 살을 빼가지고 쭉 빠졌었는데 이제 구십 킬로그램 넘어서 막 구십사 킬로그램, 막 구십오 킬로그램. 몸은 점점 더 불어나고 완전 무슨 곰돌이처럼 막 돼버리는 제 모습을 보게 되는. 그래서 지금 다시 이제 빼고 있는데요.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또 이제 칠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을 뺐는데, 아, 십 킬로그램까지 뺐다가 다시 또 다시 불어나고 있는. 제가 그 제 씻을 때마다 제 몸을 보면서 얼마나 낙담되고 좌절되는지. 여러분, 이게 지금 장난 같죠? 아닙니다. 항상 제 몸을 보면서 제 마음이 막 무너져요. 그래서 아, 이거 언제 빼지? 언제 빼지? 빼야 되는데. 오늘도 다짐하고 내일도 다짐. 제가 간단하게 이 낙담, 낙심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얘기 나왔지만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이건 진짜 작은 일이죠. 하지만 여러 일들이 우리를 낙심하는 것들이 있어요. 내가 정말로 아, 야심차게 잘 준비해가지고 뭔가를 딱 했는데 아무도 반응하는 호응도 없어요. 내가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도 않아요. 그랬을 때 여러분, 우리에게 오는 낙심과 절망은 얼마나 큽니까? 내 나름대로 열심히 했는데 누구 하나 인정해주지 않아요. 그랬을 때 오는 낙담과 좌절감이 얼마나 심하겠어요. 실패감이 심하겠어요. 우리가 삶을, 삶을 살아가는데 그런 걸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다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 다 누군가는 어떤 사람과 환경을 통해서 내게 낙심과 낙담이 올 때가 많이 있어요. 오늘 사도 바울은 이렇게 하면 낙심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하고 있다고요? 낙심하지 마. 시작. 낙심하지 말아라. 다시 한번 시작. 낙심하지 말아라. 네. 우리가 어떤 상황에 세상에서 어떤 상황이 올지라도 우리에게 낙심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사도 바울은 어떻게 해서 낙심하지 않을 수 있었을까요? 참 희한하지 않아요? 여러분, 이따가 제가 사도 바울의 삶에 잠깐 이렇게 얘기할 텐데 사도 바울은 참 험난한 생활을 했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낙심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지 오늘 짧지만 봄 세 절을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해요. 오늘 첫 번째 절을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아멘. 우리가 낙심하지 않는데요. 그 이유는 뭐예요? 우리의 겉사람은 늙어지나, 이 겉사람은 우리의 육체를 얘기해요. 우리 겉사람은 누구나 다 나이가 들면 늙죠. 그렇죠? 힘이, 기력도 떨어져요. 늙어요. 그런데 속사람은 어떻게 해진다고요? 날로 새롭게 된다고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우리가 보통 사회에서 연륜이라 그러잖아요. 연륜에서 오는 그런 안정감. 그래서 똑같이 어려움이 왔을 때 젊은 사람들이 겪고 그 어려움을 겪는 그리고 느끼는 그 감정과 크기가 나이가 들어서 연륜이 있는 분들이 똑같은 상황이 와도 그분들은 여유롭게 그것을 대처해 나가요. 그래서 우리에게 뭐라고 조언해? 괜찮아.
어, 괜찮아, 지나갈 거야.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우리에게 그 삶의 뭐 지혜나 연륜을 우리에게 전수해줘요. 알려줘요. 그만큼 마음이 단단해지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겉사람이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영원하지 않아요. 저도 굉장히 힘이 많고 막 그렇다고 생각했거든요. 저 어렸을 때 막 씨름도 하고 막 팔씨름도 세요. 팔 힘도 세가지고 팔씨름도 되게 잘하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막 반에서 막 일, 이도 하고 막 그랬거든요. 그랬는데 저는 항상 힘이 있고 체력이 좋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몇 년 전에 우리 한라산 애들하고 같이 갔었거든요. 한라산 이제 꼭대기 정상까지 올라갔다 내려오는 데가 이십 킬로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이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길을 올라갔다가 딱 내려왔는데요. 저는 그래도 우리 집에서 제가 가장 체력이 많다고 생각했어요. 자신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맞아요. 제가 제일 힘들었어요. 갔다가 딱 내려왔는데 저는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 거예요. 근데 제일 약, 약할 것 같던 우리 하유리, 하유리가 막 뛰어다녀요. 저는 차에 타는데 발이 안 들어져가지고 제 발을 이렇게 두 손으로 들고 이렇게 탔거든요. 쟤는 막 뛰어다니면서 막 있는 거예요. 너무 신기해요. 아, 이제 점점 나도 이제 늙어나가, 늙어가나 보다. 아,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우리의 육체는 약해지지만 우리 속사람은 점점 강해지는 거예요. 오늘 여기에서 이 속사람이 날로 새로워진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함께 있는 사람을 이야기해요. 그냥 내가 그냥 살아갔는데 그냥 날로 강해졌다. 어느 정도의 이런 것도 있겠지만 여기 성경에서 얘기하는 이 속사람이 새로워진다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 날로 새로워지고 그리고 날로 연단받아서 강해지고 힘을 얻게 된다는 것을 의미해요. 여러분, 우리가 소나무가 있죠. 소나무가 있는데 어린 소나무 말고 이제 백 년 대, 이백 년 된 소나무 어때요? 크고 막 하잖아요. 그런데 소나무가 어, 계절을 지나고 날을 지날 때마다 어떻게 해요? 또 까지고 다시 나고 까지고 나고 막 그래가지고 겉은 약간 뭐라 그러면 상처가 많은 투성이 같아요. 그래서 겉은 볼품 없어 보여요. 그런데 이 소나무에 이 지금 이것을 큰 소나무를 버틸 수 있는 그런 핵심은 어디 있어요? 뿌리에 있어요. 뿌리. 그렇기 때문에 강한 바람이 와도 어린 소나무일 때는 막 휘청휘청 거리고 막 그랬을 텐데 점점 점점 커가고 또 연륜이 생기고 뿌리가 깊게 박히면서 웬만한 바람에도 끄떡없죠. 웬만한 어려움과 환난이 와도 마음은 여유가 있어요. 번개 맞으면 한 찌릿하겠죠. 그래요. 마음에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겉사람은 늙고 힘이 없어져요. 하지만 속은 날마다 새롭게 되고 더 힘을 얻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지금 겉사람과 속사람이에요. 우리 두 번째 십칠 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아멘. 오늘 두 번째로 환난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환난이 오죠.
재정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고 진로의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건강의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또 우리 상황적으로 어려운 문제들이 우리에게 찾아올 수 있어요. 우리 어린아이들은 어떤 거요? 이해함. 무슨 얘기일까요? 부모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데 잘 이해가 안 돼. 그러면서 어느 순간인가 내가 이해 안 되면 이제 반항하기 시작하고 사춘기에 막 들면서 그러잖아요. 그런 어려움이 올 수도 있어요. 여러 삶 가운데의 관계를 통해서도 어려움이 올 수가 있어요. 이런 어려움과 환난이 우리에게 찾아올 텐데 이 어려움과 환난이 여러분 많이 찾아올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십니까? 그 환난 하나하나 문제를 막 묵상하면서 막 아, 어떻게 해결할까 여러분 여러 막 이렇게 고민하지 않으세요? 저, 저의 경우는 그런 것 같아요. 재정적인 어려움이 올 때마다 아니면 여러 가지 상황들의 어려움이 올 때마다 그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 나갈 수 있, 있을까 하고 그냥 그걸 그 상황에만 계속 이제 몰두해서 생각하고 내 나름대로 해결책을 찾으려고 막 노력하는 것 같아요. 물론 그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예, 필요 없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가 거기에 몰두하지 말고 그거보다 먼저 우선순위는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환난이 우리가 찾아와도 우리가 낙심하고 않고 좌절하지 않는 이유는 우리가 그 환난과 어려움에만 집중하지 않고 그 다음 뭘 봐요? 하나님 영원한 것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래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기 때문에 이 사도 바울은 낙심하지 않았어요. 내가 지금 상황이 어렵고 힘들어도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를 봤기 때문에 능히 넉넉히 이길 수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뭘 바라야 된다고요? 우리의 문제, 환난, 어려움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 오늘 이 사도 바울은 정확히 얘기하고 있어요. 이때가 잠깐이라고. 그리고 우리는 뭘 본다고요? 영원한 것으로. 그래서 여러분 환난을 올 때마다 그 문제에만 너무 집중하지 마세요. 그 문제 안에 있는 것을 보시기 바래요. 똑같은 문제가 왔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거 아시죠? 현상과 현실이 있어요. 현상은 뭐예요? 우리 눈에 보여지는 거예요. 우리 눈에 보여지는 것은 안 좋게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근데 현실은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함께 하시고 나에게 다름을 원하신다면 그 안에 그 현실은 달라요. 어려움이 아니라 나에겐 큰 유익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환난은 그런 겁니다. 현상은 우리가 죽어가고 힘들어가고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세상 사람들의 기준을 다 봤을 때는 저 사람 아유 안 됐다, 아유 찌찌찌 막 이렇게 할 것 같아요. 그런데 현실은 하나님이 그 환난과 그 어려움들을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으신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우리가 알아가기 시작할 때 우리는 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환난을 비교할 수 없게. 그래서 여러분 환난과 어려움이 올 때마다 여러분 어떤 마음이 있으셔야 돼요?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아, 하나님께서 이 환난과 어려움을 통해서 나에게 뭘 말씀하실까? 하나님께서 이 환난과 어려움을 통해서 내가 겪고 나가서 이겼을 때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어떠한 은혜를 나에게 베푸실까? 이것을 기대하세요.
사도 바울은 그것을 기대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환난과 어려움, 아, 하나님께서 주신 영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생각하면서 이 환난과 어려움을 어떻게 보면 즐기는 사람처럼 보여요. 아무것도 아니라고 여기는 사람처럼 보여요. 그래서 이 환난과 어려움을 통해서 더 하나님 앞에 다룸받고 더 성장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전에 얘기했던 그 겉사람, 그 속사람이 날마다 새로워진다는 것이 이거 아니겠습니까? 날마다 환난 가운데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좌절하고 낙망하지 않는 것은 날마다 그 마음은 새롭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똑같은 일이 다가왔지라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힘이, 그 생각이 우리에게 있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놀랍습니까? 감사하지 않나요? 그러면 이 사도 바울은 도대체 무엇을 바라봤기 때문에 이런 마음들이 가능했을까? 우리 십팔 절 한번 다 같이 보실까요? 아멘. 우리 아이들이 읽어줬어요. 너무 감사해요. 우리 다 같이 한번 다시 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아멘. 오늘 사도 바울이 평소에 무엇을 주목하고 있나를 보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환난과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재정이 없을 때 우리가 뭘 생각해요? 아, 재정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재정 묵상하죠. 그리고 어디서 재정이 나올지를 고민해요. 그래서 그곳을 찾아다녀요. 그것이 우리의 삶의 방식입니다. 세상의 방식이에요. 그런데 그런 어려움과 환난이 있을 때 우리는 무엇을 먼저 해야 될까요? 여러분, 세상이 다 속되다라는 것 아니에요. 예, 영과 육을 나눠서 바로 이분법적으로 생각하지 않아요. 성경에서는 영은 거룩하고 육은 악이다. 이거 생각은 잘못된 생각이에요. 그렇다면은 여러분 세상에서 돈 번 거 일하는 거 뭐 잘못된 겁니까? 그러면은 영적인 것만 거룩하다고 생각하시면 여러분 지금 직장 다 버리고 그냥 교회 모여서 우리가 같이 맨날 예배만 드려야 됩니까? 그런 건 아니에요. 그건 잘못 오류예요. 영도 거룩하고 우리 육적인 삶도 거룩한 삶이 돼요. 우리의 삶이 예배가 돼야 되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직장에서 직장 생활하면서 우리가 돈을 벌고 재정을 벌어요. 그러면 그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거룩한 삶을 살아가면서 나아가야 될지 우선순위를 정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이 직장 생활을 통해서 우리가 돈을 벌지만 그것보다 더 먼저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을지, 이것이 먼저 우선순위가 되는 것이 바로 거룩한 삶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만약 직장 생활에서 아, 내가 거룩한 삶? 그거 살고 싶다? 그러면 여러분 거기 세상이 악한 곳이 아니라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우선순위를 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직장 생활을 성실히 해서 다른 사람에게 선한 영향을 주겠다. 아니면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내가 그 사람을 용납하고 이해하고 사랑하는 그런 것들을 통해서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겠다. 이런 것들이 하, 하면서 그 직장 생활 안에서 거룩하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이 되는 거예요.
세상은 악하니까 세상 것은 다 떼어내야 돼. 이런 것도 아닙니다. 그 안에서 물론 악하죠. 악하지만 그 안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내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몫이에요. 오늘 사도 바울이 무엇을 주목합니까? 보이는 것에 주목하잖아요. 우리 현상에 주목하지 않아요. 뭘 위해서? 현실에 주목해요. 현실은 뭐예요? 보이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지금 이 순간이에요. 똑같은 현상을 보는데 아유, 안 될 것 같아요. 힘들고 어려울 것 같아요. 여러분, 사도 바울의 삶이 어떻습니까? 아까 전에 언급했던 것처럼 복음을 전했는데 옥에 갇혀요. 복음을 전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같이 나눴어요. 나눴더니 매를 맞아요. 거의 죽도록 맞아요. 복음을 전했어요. 재판에 넘겨져요. 또 여러 가지 죽음의 위기를 겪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바라봤을 때 이 사도 바울을 보며 뭐라고 이야기하겠어요? 아유, 참 힘들게 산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겠어요? 좀 적당히 좀 살지. 자기 하고 싶은 거 하나도 못하고 그냥 살아가네. 아유, 진짜 안 됐다. 아유, 저렇게 가난하게 살아. 저렇게 엘리트, 사도 바울은 엘리트거든요. 굉장히 높은 지위에 있던 사람이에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에요. 그런 사람인데 지금 뭐예요? 사도 바울? 자기가 누릴 수 있는 것들을 다 지금 못 누리고 그냥 날마다 옥에 갇히고 매 맞고 도망다니고, 이게 그 사도 바울의 삶인 거예요. 얼마나 주변 사람들이 봤을 때 사도 바울이 세상적으로 보면 얼마나 실패한 인생입니까? 예를 들어 서울대 나와가지고 지금 저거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도 못하고 그냥 도망다니면서 맨날 매 맞고 옥에 갇히고 막 이러는 거예요. 얼마나 안 된 삶이라고 세상에서 얘기하겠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 삶을 실패한 삶이다, 난 잘못된 삶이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오늘 고린도후서 육 장 말씀 구 절 십 절 말씀 보실까요? 고린도후서 육 장 구 절 십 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니터에도 나오니까 이 모니터 보셔도 돼요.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여러분, 한 번만 더 다시 읽어볼까요? 사도 바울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준비 시작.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사도 바울은 지금 삶을 어떻게 생각하는 거예요? 세상이 판단하는, 세상의 기준으로 얘기하는 사람들이 보일 때는 진짜 가난한 사람 같아요. 진짜 날마다 고난만 당하고 고통당하는 사람 같아요.
하지만 뭐라고 얘기해서 자기는 부유한 사람이라고 얘기해요. 자기는 살아있다라고 얘기해요. 징계를 받지만 죽은 사람이 아니라고 얘기해요. 이 사람 뭐예요? 이 사도 바울은 누굴 바라보고 있어요? 하나님을 주목하고 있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을 주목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주목하고 있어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여러분 그 문제를 바라보지 마시고 그보다도 뭐 더 먼저 앞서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십시다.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세요. 이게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예요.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이 뭡니까? 보이지 않는 것이에요. 현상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낙담하지 마세요. 그 안에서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그 현실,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십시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하시고 인도해 주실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면서 얼마나 고난과 어려움들이 찾아옵니까? 그렇죠. 저도 그래요. 저도 뭐 날마다 기쁘고 즐거운 일만 찾아오는 건 아니에요. 때로는 어렵고 힘들고 또 슬픈 일도 또 걱정할 만한 일들도 여러 가지 찾아와요. 그때마다 저도 많이 힘들죠. 어렵죠. 그래서 저도 계속 그 문제를 묵상할 때가 많이 있어요. 여러 가지 재정적인 어려움, 또 사람과의 관계의 어려움, 또 죄에 대한 죄의 싸움에 대한 어려움, 얼마나 실패하고 또 낙담되고 또 주저앉을 때가 많이 있는데 보게 돼요. 그때마다 제 마음이 너무 무너져요. 내가 다시 회복할 수 있을까? 그런 걱정과 어려움들이 저에게 찾아오죠. 그런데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고 묵상하면서 큰 힘을 얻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내가 지금 실패한 자 같으나 실패하지 않은 거예요. 왜요? 주님, 우리가 보이지 않는 것을 주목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나라를 주목하기 시작할 때 우리는 실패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성공한 자예요. 세상의 어려움으로 징계받은 사람 같아요? 아니요. 하나님이 나라를 바라보며 그 나라를 쫓는 사람들에게 고난과 연로과 합격이 어려울지라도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징계를 받은 자가 아니라 죽은 자가 아니라 생명 있는 자예요. 이것을 기억하십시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것 주목하지 마시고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나라를 주목하고 주님을 바라봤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어려움과 환경과 역경이 올 때마다 그 외에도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라고 고백하며 주님 앞에 나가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간에 같이 찬양하실까요? 주가 보이시.